권수경 시사캐스터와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권수경입니다.
네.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또 찾아뵙습니다.
<laughs> 그러게요. 효림 씨가 오늘 뭐 개인 사정이 좀 있어가지고, 예, 우리 수경 씨가 하루 더 이렇게 좀 수고를 해주기 위해서 스튜디오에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청취자분들께서 어, 오늘 우리 권수경 시사캐스터가 다뤄줄, 권수경 시사캐스터가 다뤄줄 내용들, 궁금하신 문자, 궁금하신 내용들 문자로 많이 좀, 음, 질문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문자 참여번호 샵 일일삼삼 번, 짧은 문자 오십 원, 긴 문자는 백 원입니다. 이틀 연속으로 보니까 되게 뭔가 심, 좀 색다르네요.
아우, 그러게요.
<laughs>
저는 좀 그래도 좋습니다. 네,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이제 원주에 고속버스 타고 이제 출근을 했는데요.
아, 그래요? 음, 음. 어, 네네.
그런데 원주역이나 원주 고속버스 터미널까지 오는 거는 좀 괜찮은데 이 원주문화방송국까지 오는 게 조금 까다롭더라고요.
음, 네. 음, 어,
왜냐하면 이제 버스 배차 간격이 길다 보니까 배차 간격이 안 맞으면은 좀 걸어올 때도 있고 그렇습니다.
음. 아, 그래요? 어, 그렇지 않아도, 어, 이효림 캐스터도 같은 말을 좀 했던 적이 있거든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이 버스 시간을 좀 놓치거나 잘 맞추지 않으면 어쩔 때는 진짜 터미널에서 걸어올 때도 있다고.
네. 어, 그러니까요.
네, 이런 사정들이 있었습니다. 이게 아무래도 버스를 안 타고 그냥 자가용을 이용하시는 분들은 잘 못 느낄 때도 있겠지만 어쨌든 간에 뭐 수경 씨도 마찬가지고 효림 씨도 마찬가지고 이 버스에 대한 말씀들을 했단 말이죠.
네. 네. 네, 효림 캐스터도 그렇고 저도 이제 뚜벅이로 걸어오는데요.
음. <laughs> 네.
그래서 오늘은 이 내용을 한번 다뤄보려고 합니다.
맞습니다.
원주시가 시내버스 준공영제 도입과 함께 노선 개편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구체적으로 어떤 사업을 어떻게 준비하고 있는 건지 지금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음. 좋습니다. 자, 새해를 맞아서, 새해를 맞아서 원주 시내버스 체계도 어떤 큰 변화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는데, 일단 지금의 이 운영 상황을 좀 짚어보고 싶거든요.
네.
가장 궁금한 거, 원주 시내버스 이용객 수는 얼마나 될까요?
네.
음,
이천이십사 년을 기준으로 해서요. 하루 평균 삼만 사천구백여 명의 원주 시민이 시내버스를 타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연간 이용객 수를 보면요. 천이백칠십삼만 오천 명이 넘어요. 근데 이 수치만 들으면 되게 많은 것 같은데 사실 코로나 이전 시기에 비해서 약 오백만 명 넘게 줄어든 수치입니다.
아, 네. 엄청 많이 줄었네요.
네.
오백십사만 명이 정확하게 좀 줄었는데, 자, 우리나라 대중교통 이용률이 전 세계 일 위다.
네.
뭐 이런 이야기가 종종 들려와서 그런지 원주 시내버스 이용객 수가 어, 이렇게까지 많이 줄었을 줄은 몰랐거든요.
네. 음. 네.
예, 이렇게 큰 폭으로 감소한 그런 뭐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네, 일단 여러 가지 원인이 있는데요.
네.
대표적으로 이제 대, 대중교통을 많이 이용하는 사람들은 청년들이잖아요. 이 청년 인구가 수도권으로 나가면서 이제 이용층이 점점 줄어들고 있고요.
맞아요. 음.
또 자가용 보유도 갈수록 늘고 있고, 또 요즘은 공유 모빌리티라고 해서 전동 킥보드나 공유 자전거 같은 대체 수단이 되게 많아졌잖아요.
네. 음. 예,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이 대표적인 원인이 되겠습니다.
생각해보니 그러네요. 그러니까 뭐 택시도 요즘에 휴대폰으로 이렇게 뭐 정확한 그런 뭐 결제 수단 같은 거 입력해서 쉽게 부를 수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급할 때, 아, 버스 시간이 막 이십 분, 이십오 분 막 이렇게 남았는데 그것까지 못 기다리고 이렇게 좀 다른 걸 대체해서 뭐 택시를 포함해서 요런 수단들을 이용하다, 이용하게 된단 말이죠.
네, 네. 음. 네, 맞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시간도 좀 아낄 수 있고, 그렇죠?
네. 그런데 이 택시는 그래도 좀 빨리 잡을 수 있고 그런 대신에 좀 버스를 탈 때보다는 아무래도 좀 비싸잖아요.
음, 네, 그렇죠.
그리고 임산부나 고령자, 장애인 같은 그런 교통 약자가 뭐 대체 이동 수단을 쉽게 탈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음, 음,
킥보드나 공유 자전거를 쉽게 탈 수는 없잖아요.
네.
그래서 승객 수가 좀 버스 이용 승객 수가 예전보다 좀 줄었다 해도 버스 운영 체계는 계속해서 개선이 돼야 하는 상황입니다.
음. 그렇군요. 자, 그래서 원주시 이번 시도가 참 중요한 움직임이 될 텐데.
네.
자, 우리 권수경 캐스터는 아까 우리 지역 버스 운행이 좀 적은 것 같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아, 시민분들의 의견은 어떨까요?
네. 네, 다른 시민분들도 저와 같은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음, 음,
수도권에 비해서 배차 간격이 정말 길고 좀 불규칙하다는 그런 목소리가 자주 나오고 있는데 또 객관적으로 원주 시내버스 탑승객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했는데요.
네, 네, 예,
이 환승을 통해서 배차 간격을 줄여야 한다는 응답이 무려 육십오 점 육 퍼센트였고요.
음,
그리고 목적지까지 한 번에 가는 노선을 원한다는 응답에 비해서 약 세 배 가까이 많았습니다.
음,
그러니까 몇 번 환승하더라도 몇 번 갈아타더라도 버스를 좀 덜 기다리는 게 오히려 더 낫다고 하시는 거죠.
어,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환승하시는 걸 좀 귀찮아하실 줄 알았는데 되게 의외네요.
네.
그러니까 목적지까지 한 번에 가는 버스가 있더라고 하더라도 그 버스를 기다리는 시간이 너무 길면은 또 의미가 없지 않습니까?
음. 네.
그러니까 좀 번거롭더라도 바로바로 버스를 타고 싶다 이런 말씀들을 들려주신 것 같습니다.
음. 네.
배차 간격이 얼마나 길길래 이런 의견이 나오는 거죠?
네. 노선에 따라서 차이는 있긴 한데 그 주요 도심을 오가는 그런 이 다시 일 번 버스나 삼 번 버스, 구십 번 버스 같은 그런 핵심 노선의 간격들을 보면요.
음, 예, 네, 네,
평일 배차 간격이 이십오 분에서 사십 분 정도 됐고요.
음,
심지어 주말에는 더 늘어납니다.
네,
그리고 원주 외곽으로 벗어나면은 이제 한 시간에서 두 시간 넘는 간격으로 운영이 되거든요.
음.
심지어 하루에 단 몇 번만 운영하는 노선도 있었어요.
그러네요. 그러니까 외곽으로 벗어나면 뭐 육십 분에서 길게는 백오십 분, 한 시간 반 정도 간격으로 벌어집니다.
음, 네.
그러면 이제 회사 퇴근해서도 운 나쁘게 버스를 이렇게 놓쳐버린 거예요.
네.
그러면은 길에서 뭐 거의 한 뭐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를 어, 그냥 버려야 한다. 버스를 이용해야 된다는 가정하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외곽에 사시는 분들은 주말엔 진짜 이 자차 없이는 쉽게 어디 좀 가지 못하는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환승이라도 더 하, 하는 게 더 낫다고 보시는 거죠.
음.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설문 결과가 이게 시민분들의 진짜로 약간 절규 섞인 목소리도 들리는 듯한 그런 착각을 불러일으킵니다.
음. 네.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학생들의 이동이 많은 그 학기 중에는요, 대학 N버스라고 있거든요.
음. 엠버스.
네, 늦게까지도 다니면서 원주역까지 거쳐가는 노선도 있고 해서 괜찮은데, 방학 때가 되면은 저녁 시간대 이동도 좀 불편해진다고 해요.
음. 네. 음.
그래서 오후 여덟 시에서 아홉 시만 되면은 막차가 끊기는 상황도 있어서요.
네. 그렇군요. 자, 이런 문제점들이 나타나는 이유가 뭐가 있을까요?
네, 버스 이용객 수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점점 줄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래서 원주 시내버스 체계가 지금 민영제로 운영이 되고 있어요.
예.
그런데 승객이 계속 감소하니까 회사 경영이 어려워집니다.
그럼요, 그럼요.
그러면 회사 측에서는 그 부담을 줄여야 하니까 운행 노선을 줄여버리거나 배차 간격을 늘리는 방안을 택할 수밖에 없어요.
네. 음. 그렇죠.
그래서 이런 악순환이 지속되고 있는 겁니다.
맞습니다. 그러니까 승객이 없는 상태로 빈 버스가 돌아다닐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만큼 손해를 볼 수밖에 없는 거니까.
그렇죠. 네.
그러니까 방금 말씀해주신 그 민영제, 이게 정확하게 어떤 내용이죠?
네, 민간 기업이 자율적으로 그 버스 노선과 요금을 결정하게 하고 정부는 최소한의 규제만 하도록 하는 대중교통 운영 방식입니다.
네. 네. 음.
그래서 원주 시내버스 노선도 민간 운수업체가 갖고 있고요.
네. 음.
버스 운행으로 얻는 수입금도 이 업체에서 직접 관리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아무래도 그러니까 버스 운행에 있어서 시민들의 입장이 가장 최우선적으로 중시되는 것보다는 어쨌든 간에 운수업체 편의가 고려될 수밖에 없는 상황 아니겠습니까?
네. 네, 맞습니다.
예.
실제로 그 요즘 원주에는 혁신도시랑 좀 기업도시로 가는 노선이 더 많이 필요해진 상황인데 버스 차고지가 일단 멀다는 이유로 노선 확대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어요.
음. 음. 네네. 어. 예. 음. 네.
그래서 신도시에 사시는 분들은 좀 불편하실 거고요.
음.
그런데 시에서 이 노선 개편을 강제할 수가 없는 게 노선을 새로 계획하고 짜는 권한도 운수업체가 갖고 있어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시민들이 많이 살거나 자주 오가는 곳보다는 회사가 이 버스를 관리하기 쉬운 곳이 노선 운행의 어, 중요한 조건이 되고 있다.
네. 음,
이런 말씀이신 것 같아요.
음.
이게 어쨌든 간에 그러니까 민영제가 갖고 있는 근본적인 좀 단점 중에 하나가 아닐까 싶습니다.
네.
자, 어쨌든 원주는요, 아직 그 민영제로 시내버스를 운행하고 있는데, 운영하고 있는데, 다른 지역도 궁금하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민영제 반대 개념이 이제 공영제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정부나 지자체가 직접 버스를 운영하는 이 공영제, 그 방법도 좀 말씀해 주시죠.
음.
네, 우리나라 대부분 지하철과 기차가 공영체제입니다.
네. 음.
그런데 시내버스 운영 방식은 각 지자체별로 차이가 있거든요.
네.
원주나 춘천처럼 민영제를 취하고 있는 곳이 있다고 하면은 서울, 부산, 대구 등등 주요 광역시는 준공영제를 택하고 있고 강원도 정선군이나 전남의 신안군은 공영제를 택하고 있습니다.
음. 어. 네. 자, 준공영제가 나왔고 공영제가 나왔습니다. 이 준공영제는 정확하게 어떤 특징을 갖고 있죠?
네, 준공영제는 공영제와 민영제를 합친 그런 시스템입니다.
네. 합쳤다. 아, 네.
공영제 장점이 공공성이고 민영제 장점이 효율성인데 이를 혼합했어요.
음. 어. 네.
그래서 지자체가 노선권을 소유하고 좀 관리를 할 수 있되 운영은 민간 업체에게 맡기는 겁니다.
네. 음.
수입금은 공동으로 관리를 하고요.
네.
운영비가 부족하면 시 예산으로 충당합니다.
자, 여기서 노선권이 나왔습니다. 이 노선권이 정확하게 어떤 거죠?
네, 노선권은 이제 특정 구간에서 버스를 운행해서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독점적인 권리입니다.
네. 음. 네. 음.
결국 버스가 다니는 그 길의 주인이 누구냐를 결정하는 권리가 노선권인 건데 지금은 원주에서 그 주인이 운수업, 운수업체여서 원주시가 마음대로 그 길을 고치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음. 네. 음. 그렇죠. 자, 여기서 또 청취자분들께서 궁금해하실 게, 어, 저도 알기로는 원주시가 최근 몇 년 동안 시내버스 운수업체 적자를 어느 정도 이렇게 메워줬단 말이죠.
네.
재정지원금 명목을 통해서 이천이십이 년, 그러니까 삼 년 전에 백십팔억 원, 이천이십삼 년에 구십억 원, 이천이십사 년에 구십육억 원을 지급했다고 나와 있는데, 자, 이런 걸 보면 원주가 아, 그 완전한 그 민영제로 버스 운영을 했다고는 좀 보기 어렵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듭니다.
음. 네. 음. 네. 음. 아, 아, 그렇죠.
지원금이 있으니까요.
그렇죠. 이제 순수하게 민영제라면 원주시는 관여하지 않아야 되겠죠.
예. 음. 그렇죠.
그런데 버스가 아무튼 시민의 공공재잖아요.
그럼요, 그럼요.
그런 만큼 지자체가 나서서 손실을 좀 보전해 준 겁니다.
네. 네네.
이런 형태 민영제를 재정지원형 민영제입니다.
아, 재정 지원형 민영제요.
네. 네.
자, 운영은 민영업체가 하지만 어떠한 그런 적자 같은 손실. 그러니까 버스 업체가 말씀하신 것처럼 이 공공재고 시민분들이 발이 되어주는데 그거 망하면 안 되잖아요.
음, 네. 네.
그래서 이 책임은 또 시가 나눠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 입장에선 어쨌든 간에 지원금이 나가고 있는데 이게 노선을 좀 바꾸지 못할 때 요건 좀 답답함도 느꼈을 것 같거든요.
음. 네.
음.
그래서 지금 원주시가 이번에 시내버스 준공영제 도입을 검토하고 있는 걸 텐데요.
네. 예.
중요한 거는 이 준공영제를 추진하는 방식도 다양한 방식이 있습니다.
어, 그래요? 어떤 방식들이 있죠?
네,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네.
먼저 다른 도시들이 많이 하고 있는 수입금 공동관리형이 있습니다.
음.
이거는 모든 버스의 운행 수입을 하나의 바구니에 넣고 그 부족한 부분을 시가 보충해주는 방식이고요.
어.
당장에 신속하게 도입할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좀 시의 부담이 좀 커질 수 있다는 원주시 판단이 있습니다.
네. 아, 수익금 공동관리형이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이 방식은 아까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그 재정 지원형 민영제랑 좀 비슷한 개념이 아닐까 싶거든요.
음. 아, 네.
예, 요거 좀 헷갈릴 것 같은데, 헷갈리실 것 같아요, 청취자분들도.
네.
두 개 좀 차이가 있습니까?
네, 저도 처음에는 똑같은 건 줄 알았는데 어떤 차이가 있냐면요.
네, 네. 음.
재정 지원형 민영제가 이제 연말에 운수업체 수입을 좀 결산을 해보고 아, 적자다.
네. 음.
그러면은 원주시가 돈을 보태주는 방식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반면에 수입금 공동관리형은 처음부터 시가 업체의 수입과 가계부를 직접 관리하면서 이 돈줄을 쥐고 있는 거죠.
아. 네.
이러면은 원주시가 그 노선 개편의 주도권을 갖기가 쉬워지니까 아까 말한 외곽 도시 같은 그런 업체의 기피 구간에 대한 노선 개편도 더 수월해질 거고요.
음. 아, 그렇군요. 자, 말씀하신 것처럼 어쨌든 이 그 수입, 가계부 이런 걸 직접 관리를 한다. 그래서 이 돈줄을 꽉 쥐고 있다. 요게 되게 좀 중요한 문장인 것 같아요.
네. 처음부터 돈줄을 쥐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요. 근데 이렇게 재정 관리 전반을 시가 맡아서 한다고 해도 이 방식상 어쨌든 간에 그 노선의 소유권은 운수업체에 여전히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시가 완전한 주도권을 아직까지도 갖기는 좀 어려운 상황인 것 같아요.
음, 그런 걱정도 있긴 합니다.
네.
그래서 원주시에서 조금 더 지속 가능한 방법으로 검토를 한 게 노선 입찰형이라는 겁니다.
아, 노선 입찰형이요.
네.
네.
이 방식은요, 원주시가 아예 노선권을 사와요. 그런 다음에 업체들한테 이 노선 운영해 볼 사람 하고 입찰을 붙입니다.
음. 어. 어, 네.
그래서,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업체들끼리 경쟁을 하게 되니까 결과적으로 버스 운영에 대한 질이 높아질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네. 그러네요. 자, 노선 입찰형까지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권역별로 서로 다른 업체 노선을 분배할 수 있는 그런 이점도 있겠네요.
네.
그쵸?
지금 원주 시내버스 노선이 총 마흔세 개입니다.
네. 어.
그런데 이 중에서 지금 열 개 노선에만 탑승객의 칠십 퍼센트가 집중돼 있거든요.
음. 아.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는 중복된 노선을 좀 다시 분배하고 비수익 노선을 활성화하기에 딱 좋은 방식이 바로 노선 입찰형입니다.
음. 네. 그렇군요. 자, 근데 업체로부터 노선권을 사오는데 드는 매입 비용이 좀 많이 들 것 같은데 어느 정도입니까?
네.
음.
그 매입 비용이,
네. 매입 비용이요. 그 업체로부터 노선을 사오는데 드는 매입 비용.
음,
이거 만만치 않을 것 같거든요.
네.
음.
그 매입 비용이 아까 말한 그 노선 구입 비용만 해도 이백억 원 가까이 들 걸로 보이고요.
네. 네. 네.
네, 운영비도 한 해 백칠십억 정도가 필요하다고 지금 추산되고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그리고 제가 제일 궁금한 건 아까 이제 노선 입찰형 아니겠습니까? 어쨌든 입찰을 하는 건데 그러면 진짜 인기 있는 노선들에만 몰리고 비인기 구간은 아무도 이게 구입을 안 하거나 입찰을 안 할 때가 좀 많을 것 같거든요.
네. 네. 네.
이럴 땐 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뭐 좀 대비책이 있습니까?
만약에 정말로 그렇게 되면은 버스가 아예 안 다니는 동네가 생길 수도 있는 거겠죠.
음. 그러니까요. 네네.
그래서 원주시 설계 능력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인기 노선 그리고 기피 노선을 좀 적절하게 섞어서 묶음식으로 입찰을 하는 등 그런 전략이 필요하겠고요.
음. 음. 네. 네.
정 안 되면 시가 나서서 부분적으로 완전 공영제를 추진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렇군요. 어쨌든 원주시가 지금으로서는 수익금 공동관리형보다는요, 노선 입찰형으로 시내버스 준공영제를 시행할 가능성이 더 크다. 이렇게 받아들이면 되는 거죠.
네, 맞습니다.
예. 자, 똑같은 모델로 시내버스를 운영하고 있는 다른 도시 또 어디가 있을지 궁금하거든요.
네.
예. 뭐 또 다른 도시 있습니까?
네, 먼저 대표적으로 서울, 서울이 있죠.
음. 네.
서울은 이제 수입금 공동관리형을 채택하고 있고요.
예.
그리고 노선 입찰형, 아까 물어보신 게 노선 입찰형인 거죠?
네네네. 네네.
네, 노선 입찰형은 대표적인 곳이 경기도와 충청남도가 있습니다.
경기도. 네.
네, 실제로 지자체가 자유롭게 노선을 신설하고 조정을 하고 있고요.
예.
충남 같은 경우에는 인구 감소 지역이 좀 많아요.
음.
그래서 수익성이 비교적 낮은 노선이 많은데 지자체 주도로 노선 설계를 하니까 교통 불균형 문제를 나름 잘 해소해 나가고 있습니다.
네. 네, 방금 이제 권수경 시사캐스터가 잘 정리를 해줬습니다. 노선 입찰형을 통해서 준공영제를 시행하고 있는 대표적인 곳 경기도와 충청남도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자, 원주시가 이 사업 사례들을 좀 잘 참고해서 좀 좋은 그 방법을 고안해냈으면 좋겠는데, 자, 이 새로운 시내버스 운영 체계, 이게 이제 언제부터 도입되는지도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네, 네.
그 준공영제를 도입하겠다 이런 이야기가 나온 건 좀 몇 년, 몇 년 됐단 말이죠.
네, 그렇죠.
음, 네.
아직도 지금 확실한 시기가 구체적으로 언제다라고 정해진 건 아닙니다.
네.
하지만 이제는 아까 말씀드린 노선 구입비만 이백억 원 가까이 들고 운영비도 백칠십억 정도가 필요하다고 추산돼 있어서 사업비 마련을 어떻게 하느냐가 관건이 되겠습니다.
음, 그러니까요. 네. 그렇죠. 자, 아직 갈 길이 좀 많이 남아 있어 보이지만 용역 보고서도 나왔고 가닥도 이전보다는 좀 많이 좀 이렇게 뚜렷해졌단 말이죠.
네, 네,
시범 도입까지라도 이제 좀 속도를 좀 내서 진짜 시민분들이 좀 체감할 수 있는 그런 순간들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요.
음, 음,
원주시가 앞으로 버스 회사들이랑도 세부 방안을 논의할 예정인데 원주가 또 강원도에서 제일 인구가 많은 도시지 않겠습니까?
음. 네. 아, 그렇죠.
네.
인구가 좀 또 꾸준히 늘고 있고.
네.
예.
그 위상에 걸맞게 편리한 교통 체계가 얼른 마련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음. 아, 아, 좋은 말씀입니다. 자, 우리 청취자분들께서도 어, 같이 좀 동감하실 그런 내용들을 오늘 권수경 시사캐스터가 잘 정리를 해준 것 같아요. 원주시의 신속한 시내버스 운영체계 개편으로 시민분들의 불편이 잘 해소될 수 있기를 바라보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사톡톡 권수경 시사캐스터와 함께 말씀 나눴습니다. 오늘 이야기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